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중고차팩토리 정진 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역시나 추석 맞이 세일 상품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바로 빠르게 차량 스펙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이 화이트 바디 인기 많은 화이트에 파선 들어가 있는 2011년이요 그랜저 HG LPG입니다. 300 프라임 등급 차량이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전후면 다 그 신형 개조로 들어가 있어요. 59 LED 스타일업 패키지, 신형 그릴, 그리고 뒤에도 사각 머플러 쪽 라인까지 다 튜닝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19만 3천 km대 주행하고 있어서 성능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599만 원입니다. 왜 이렇게 싸요? <laughs> 왜 싸겠습니까? 예, 사고 이력 있습니다. 이 차량 우측 그 인사이드랑 휠하우스 그쪽까지 교체가 들어가 있고요. 예, 성능지를 보시면 조금 더 참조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사고차를 왜 파냐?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증명하냐? 딜러가 타던 차입니다. 예, 딜러가 자가용으로 한 2, 3년 운행하던 차량이고요. 지금 하체 잡소리 1도 없습니다. 정말로 다 인증받고 확인해 받고 그러고 지금 촬영하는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가성비 있게 가져가실 가장 인기 좋은 화이트 바디, 파노라마 선루프, 신형, 전후면 개조되어 있는 차량 599만원. 자, 지금부터 차량 같이 보시죠. 말씀드린 것처럼 신형 세로 그릴, 그리고 데카 하나 없는 깨끗한 HID가 들어가 있는 헤드램프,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하단 그 스타일 패키지인 59 LED 안개등, 그리고 휠 라인 보게 되면은 생활기스 제외한 양호한 휠 상태와 대략 40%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 양이 남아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지금 개방한 거 일부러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를 보게 되면은 깔끔합니다. 지금 번호판은 탈거해 놓은 상태긴 한데, 자, 가죽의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런데 100점은 절대 아니에요. 이런데 보면은 이건 HG, 이 당시 HG랑 뭐 에쿠스 고질입니다. 여기 좀 까진 거 있는데 전좌석 다 조금씩 그 까짐은 있고요. 중앙에 보시면은 DRS 컨트롤러와 2단 열선 시트 다 지원을 합니다. HG는 지금 이제 오래된 차니까 좀 선입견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지만은 괜찮은 좋은 고급 차량입니다. 네, 후면 휠 보도록 할게요. 후면 휠에는 기스 거의 없고요. 상태 양호하고 후면 타이어는 대략 한 40% 정도. 자, 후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크 안테나도 쭉 내려왔을 때 틴팅 상태도 양호하고요. 테일 램프 깨지거나 습기 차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뭐 엠블럼, 레터링, 하단 머플러 라인까지도 양호하면서 리어 스포일러도 이렇게 블랙으로 엣지 있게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트렁크 공간은 LPG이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 당시 연식은 도넛형으로 들어가질 않아요. LPG 가림막 쓰면은 조금 더 엣지 있게 사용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은 요 정도, 뭐 와이드한 거 똑같고 여기 깊이만 폭만 요 정도 쓰신다고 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가성비 599만원. <laughs> 진짜 싸다. 자, 실내 보시죠. 자, 여러분 실내 탑승 모습이고요. 우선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할 때 잡소리 하나 없이 깔끔하게 깔끔하게 작동되는 거 보이실 거고요. 닫혀라, 얍.
자, 보게 되면은 1열은 운전석 보조석 둘 다 파워시트 당연하게 지원을 하면서 이쪽 라인을 보면 열선 2단, 열선 2단을 지원합니다. 프라임 등급이기 때문에 송풍은 빠져 있습니다. 차체 제어와 파킹 센서 전후방 다 가능하고요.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주행거리입니다. 실주행거리 19만 3,247km인 거 확인되실 거고, 좌측은 블루투스 핸즈프리, 우측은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 모드를 지원하면서 핸들 가죽이 약간 해지긴 했는데 이건 당시 HG의 고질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차량이 동일하기 때문에 시트 커버 하나 씌워주면 괜찮으실 거예요. 자, 후방 카메라 넣는 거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네, 후방 카메라 깨끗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여러분, 차가 연식이 오래됐고 키로수가 좀 오래된 차량들, 많은 차량들은 100점짜리는 없어요. 이거 영상 보시고 100점짜리 마음가짐으로 오지 마십시오. 예를 들면은 센터페시아 이쪽 라인 보면은 이제 뭐 고무 칠했던 것들, 본드 칠했던 것들 그런 흔적도 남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어 트림 쪽, 손잡이 쪽 요렇게 까진 부분들도 있고, 네, 다 내추럴하게 오픈해 드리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중고차는요, 싸고 좋은 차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싸고 그 가격대에 맞는 그런 차량으로 저희는 준비를 하고 있고, 이 차량이 그런 차량이다. 화이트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그랜저 HG, 연료 효율이 굉장히 좋은 LPG다. 딱 여기까지 장점 다 말씀드렸습니다. 사고 이력 있습니다. 운행하시는 지장 없습니다. 충분히 가격 대비 괜찮은 차량이다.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